안녕하세요. 치아 건강을 이루다 허규 대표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맘때가 되면 치과에 내원하시는 어르신들이나 자녀분들이 저를 붙잡고 꼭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원장님, 내년부터는 육십 세부터 나라에서 임플란트 해준다는데 이게 진짜인가요? 이제는 두 개가 아니라 네 개까지 보험이 된다는데 지금 심으면 저만 손해보는 거 아니죠? 이런 것들이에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정보들을 보며 참 혼란스러우셨던 분들 많으시죠? 어떤 정보는 희망 고문 같기도 하고 또 어떤 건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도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팩트만 명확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보험 적용 연령이 정말 낮아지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현재는 잘 아시다시피 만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만 보험 혜택을 받고 계시죠. 그런데 최근 정부와 정치권에서 이 연령을 만 육십 세로 낮추는 방안을 매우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정확한 팩트는 이렇습니다. 연령을 확대하겠다는 정책 방향은 확실히 맞습니다. 추진 의지도 아주 강하고요. 하지만요, 오늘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 몇 월 며칠부터 딱 시작한다고 법적으로 확정되어 발표된 것은 아직 아닙니다. 국가 정책이라는 건 예산 편성도 해야 하고 국회 절차도 거쳐야 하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 무조건 육십 세면 다 된다는 말만 믿고 지금 당장 아픈데도 치료를 꾹 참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치아가 빠진 채로 일, 이 년 그냥 두시면 주변 치아가 다 쓰러지고 잇몸뼈가 푹 내려앉게 됩니다. 나중에 보험 혜택 받아서 임플란트 값 좀 아끼려다가 오히려 뼈이식 비용이 몇 배로 더 나오거나 아예 수술이 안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적용 개수가 평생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난다는 소식인데요. 현재는 평생 딱 두 개까지만 국가 지원을 받으시죠. 하지만 사실 어르신들 진료하다 보면 두 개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걸 네 개까지 늘리자는 논의가 아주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치아가 하나도 없는 무치악 환자분들에게도 혜택을 주자는 이야기가 이천이십육 년에 아주 뜨거운 화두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요, 지금 당장 필요한 두 개의 혜택은 먼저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정책이 나중에 확대되더라도 이미 치료받은 것 때문에 손해보게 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무엇보다 내 잇몸 상태에 맞춰서 가장 급한 곳부터 먼저 고치는 게 결국은 돈을 아끼는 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세 번째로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이 진짜 주목하셔야 할 건 디지털 기술입니다. 정부 정책이 비용을 도와준다면 기술은 여러분께 안전을 선물해 드릴 겁니다. 예전에는 오로지 의사의 손 감각에만 의존했다면 이제는 컴퓨터로 미리 모의 수술을 해보고 딱 맞는 위치에 심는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완전히 자리를 잡을 거예요. 나라에서 주는 소중한 기회인 만큼 그냥 싸게 하는 곳만 찾지 마시고요. 얼마나 정확하게 심어서 십 년, 이십 년 오래 쓰게 해주느냐를 꼭 따져보셔야 해요. 환자분들이 더 편하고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게 이 디지털 시스템이 갖춰진 곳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임플란트 보험 혜택이 좋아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하지만 치과 의사로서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보험 혜택 나올 때까지 참는 게 정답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잇몸뼈라는 소중한 재산이 다 사라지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해서 골든타임을 잡는 게 사실은 제일 똑똑한 방법이거든요. 보험 정책이 확정되어 날짜가 발표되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내 나이에 내 상태에 이천이십육 년도엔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더 궁금한 치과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말씀 주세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치아 건강을 이루다 허규 대표원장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